일반 펌은 콜드 웨이브 이역식은 환원과 산화작용이 이루어지는 이역식이고, 열펌은 환원, 수소결합, 산화작용에서 이루어지는 삼역식 펌이라고 그러는 거죠. 근데 수소결합이 열펌이 어려운지 뭐냐면, 일반 펌은 그냥 약 바르고 이제 바르면 되잖아요. 그죠? 일제 이제 시간 맞추면 무조건 펌 나와요. 근데 열펌은 일반 펌처럼 오랫동안 두면은 손상돼, 열을 쓰니까. 그래서 가장 환원 시간을 딱 맞춰야 되죠. 그 다음에 매직 할지 손님, 매직 손님, 세팅, 아이론, 멀티타 세팅 펌하는 4대 열펌의 도구를 가지고 펌을 해야 되는데, 얼마의 열을 줄 것인지, 그죠? 어느 정도의 시간, 열의 시간을 줄 것인지, 그러니까 몇 도를 할 것인지, 몇 도에 몇 분을 할 것인지 정확하게 알게 되는 거예요. 그게 이제 우리가 수소결합의 임계점이라는 그런 거고, 모발에 펌제를 발랐을 때 각 모발에 내가 쓰는 펌제를 몇 분을 둬야만 이 환원이 이루어지는지, 이걸 이제 환원의 임계점이라는 거예요. 그 임계점이라는 거는 미니멈에서 맥시멈까지 이거를 말하는 거예요. 열펌도 마찬가지예요. 몇 도에서 예를 들어서 몇 도씨 각 모발에 맞춰서 이거를 그 온도만 써야 되는데, 그 이상을 넘어서면 이제 손상이 쉽게 되는 거죠. 앞으로 우리가 이걸 배울 거예요. 4대 열펌의 임계점에 대해서. 이쪽에서 한번 질문 받겠습니다.
그러면 열펌의 온도는 다 150도가 넘어야 돼요?
아니요. 100, 예를 들어서 120도, 110도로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100도는 넘어야 그 퍼머가 좀 걸리는 거죠.
아이론도 똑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아이론도 손상 정도에 따라 다른데, 자, 우리가 아이론의 가장 큰 효과를 낼 수 있는 거는 아이론 펌을 했을 때는 그것만 해야 되는데, 아이론을 할 수 없는 거를 아이론 하다 보니까 실패하는 거예요. 그렇죠? 봐요. 우리가 밥을 할 때 찌는 밥솥에 넣고 찌는 거 너무 쉽죠? 근데 냄비밥은 어렵죠? 밥솥에 전기 압력밥솥 넣어놓고 몇 분 딱 맞춰놓고 이거 몇 분 된다라고 딱 돼 있어요. 압력밥솥은. 그러면 딱 자동 꺼지잖아요. 너무 쉽죠? 근데 이제 냄비밥을 해야 돼. 그럼 내 물량, 불의 온도, 시간, 이걸 잘 맞춰야 되거든요. 그게 이제 아이론 펌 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잘 컨트롤할 수 있는 모발을만 하는 게 좋은 거죠. 스타일에 따라서. 근데 예를 들어서 세팅으로 해야 될 거를 디지털로 해야 될 것을 아이론 하니까 실패하는 거예요. 아이론은 달궈진 상태에서 펌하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적당한 모량, 적당한 수분, 모발 맞는 온도, 이걸 정확하게 맞추지 않으면은 컬이 안 나오거나 모발이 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베타 구조 모발에서는 아이론은 펌이 안 나와요. 이게 뭐냐 물어봐야죠.
그러니까요. <laughs>
<laughs> 물어봐야지. 그냥 듣고 있지 말고 그냥 이제 교육을 할 때는 아는 것도 모른다 생각하고 다시 이제 정립하는 거예요. 펌에 대해서. 그러니까 내가 알고 있는 것도 잘못 알고 있을 수 있잖아요. 그죠? 내가 당연히 알고 있는 것들이 대부분 틀린 것도 많더라고. 내가 해보니까. 나도 그랬으니까. 예전에 아 이게 맞아 정답이었는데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아 그게 아니었어. 이런 것도 있거든요. 연구하다 보면. 그래서 원장님도 이제 하면서 아 나는 이렇게 생각했는데 이게 정답이 아니었구나는 거를 것들이 많거든요. 그러면서 발전해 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질문을 하셔야죠. 우리가 이제 알파 베타 구조를 나누는 건 뭐냐면 이거는 내가 지어낸 얘기가 아니라 교과서에 있는 얘기예요. 모발 구조를 말하는 거예요. 자, 우리가 곱슬이게 심한 모발 이런 것들을 강도가 다 다르잖아요. 그죠? 이거를 이제 알파 구조 모발이라고 그래요. 모발의 구조가 이렇게 됐어. 촘촘해. 펩티드 결합이. 근데 베타 구조는 뭐냐면 느슨해. 이게 직모라는 거죠. 알파 구조 모발에서는 여기 예를 들어서 알파 1, 베타 10이라 그래요. 그러면 아 가장 심한 곱슬 모발을 알파 1이라 그런 거고, 알파 구조 가장 파마 안 나오는 직모를 베타 10이라 했을 때 우리가 예를 들어서 5, 그러니까 우리가 4에서 6 정도 있죠. 이 구조 모발은 곱슬도 아니야. 다 알파도 아니고 베타도 아니야. 이런 모발은 퍼머가 너무 예쁘게 잘 나와요. 부시쳐지도 않고. 이쪽 머리는 무조건 펌을 하게 되면 곱슬거리게 나와. 이쪽 모발은 아예 곱슬거리지도 않아. 파마 잘 안 나오는 거예요. 우리는 이 정도의 모발은 그 특정 미용실에 단골로 잘 다니지 않아. 이런 사람들은 다 20대에서 30대 건강한 모발들이에요. 웬만한 실수하지 않는 이상 펌이 잘 나오거든요. 우리가 과연화만 시키지 않으면. 근데 이쪽 모발, 한국인의 약 20-30% 가지고 있는 곱슬 모발, 많은 곱슬, 그 다음에 약 10에서 10% 가지고 있는 이제 직모 모발, 물론 이제 이 모발이 손상되면 어렵긴 하지만, 그래서 우리가 이 정도 고객님이 왔다 그러면 예술 작품을 만들어내야 되는데, 이 머리에서 실수하면은 이 미용을 돈 벌기 이건 더 못한다는 거죠. 그러면은 각 알파와 베타 구조가 예를 들어서 세팅을 했을 때 웨이브 펌했을 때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일반 펌과 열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알파 구조 모발은 30mm 로드를 써도요, 펌을 하게 되면 얼마큼 잘게 나오냐면 이 정도 로드를 쓰는 것처럼 잘게 나와요. 그러니까 큰 로드를 말아도 잔컬이 나온다는 거예요. 이쪽 모발은 작은 로드를 써도 큰 웨이브가 나오는 거예요. 이 기준으로 봤을 때, 중간 기준으로 봤을 때. 그래서 로드 설정을 잘해야 되는 거예요. 아, 이쪽 모발은, 곱슬 모발들은, 알파 구조 모발은 큰 로드로도 퍼마가 잘 나온 모발. 무조건 잘 나온 모발. 이쪽 모발은 아무리 잘해도 잘 나오기 힘든 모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나마 다행히 이쪽 모발은 많지 않아, 사람이. 이런 모발들은. 근데 우리가 보통 동양인의 모발은 알파 구조가 약 70% 모발이에요. 동양만 아니라 대부분의 사람들은 알파 구조 모발이 한 70%이기 때문에 퍼마가 어렵진 않아요. 근데 이거를 얼마나 곱슬머리를 부드럽게 잘 해주느냐, 그게 중요한 거죠. 그래서 우리가 그 볼륨 매직도 매직 세팅도 개발한 이유가 그거예요. 제가 볼륨 매직을 1999년에서 2000년 그 사이에 만들었어요. 또 오래됐잖아요, 볼륨 나온 지가. 근데 우리가 하는 볼륨 매직 아이언 펌을 아직도 못해, 미용사들이. 볼륨 매직으로 하도 하고 디지털로 세팅 하다 보니까 고객들 원하는 그 드라이한 것처럼 안 나온단 말이에요. 매직 세팅도 마찬가지예요. 매직부터 한지 세팅부터 한지 이걸 모발 구조에 따라서 몇 미리로 말아야 컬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 이거를 정확하게 이해하지 못하니까 내가 원하는 컬이 안 나와. 히피펌 해달라고 했어. 세팅으로, 디지털로. top에서부터 웨이브가 나와야 되는데 이 spiral 히피펌을 winding 하지 못하면 나올 수가 없어요. 디지털로 하면은 작은 로드는 나올 수가 없어요, 히피펌을. 근데 많은 미용사들이 물어보면은 그래 원장님들이 히피펌이 어렵다 그래요. 히피펌도 벌써 2002년 그 뷰티 패션인가? 뷰티라이프 잡지에 내가 히피펌을 처음 연재했어요. 고등학교 지금 공부하고 있는 2학년 각수빈이라고 그 엄마가 히피펌 처음 모델 미용 잡지. 거의 24년 됐는데.
근데 지금도 못하잖아요, 열펌을. 테크닉 원리를 뭐 안 배워서 그런 거예요. 아까 얘기했잖아요. 미용사는 내가 얼마의 실력을 가지고 있는지 잘 모른다. 왜? 배틀을 해볼 기회가 없거든요. 다른 사람과 나의 실력이 똑같은 모발에 대해서 어느 정도 실력을 가지고 있는지 몰라요. 해볼 게 없잖아요. 그죠? 손님은 전에 했던 미용사, 전번 했던 미용사, 지금 했던 미용사의 실력을 보고 평가를 할 수 있거든요. 손님만 느끼는 거냐, 그죠? 그때 그 모발에. 근데 미용사는 오로지 내가 그때 그 모발을 갖고 평가를 해야 되는데 내 실력으로 다 이 똑같은 모발을 다른 미용사를 어떻게 했는지 잘 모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기술이 아니면 내가 가지고 있는 기술보다 나보다 훨씬 잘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다. 내가 자신 있어도 정말 그런지 한번 비교를 해봐야 돼요. 하물며 우리 가수들도 비교를 하잖아요. 그죠? 배틀 나와서 대회하잖아요. 가수들끼리도.
요즘에 유튜브만 봐도 다 비교되잖아요.
그죠? <laughs> 근데 왜 이 가장 이 우수한 김송정의 열펌을 사람들이 배우려고 하지 않느냐. 유튜브 때문에. 유튜브 다 배울 수 있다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요. 돈 안 들이고 유튜브로 배울 수 있다 생각하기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유튜브로 스케이트 타는 거, 골프, 뭐 이런 수영, 이런 거를 유튜브 배우는 거와 똑같은 거예요. 바다 들어가서, 물에 들어가서 수영 못하는 사람 유튜브 보고 들어가면 죽어요. 빠져 죽어요. 골프를 몇 년, 10년, 20년, 30년 해도 싱글 못 쳐요. 아마 배우지 않으면. 근데 이렇게 하고 있더라고요, 미용사들이. 그러면서 열펌이 연화가 어렵다. 미용 커플 나왔어요. 열펌이 제일 문제가 뭐냐 그러니까 연화가 어렵대. 그 다음에 열펌 손상이 두렵대. 이거를 내가 해결해 줄게. 배워. 근데 안 하잖아. 그러면서 뭐 경기가 어렵고, 열펌이 어렵고 그런 얘기를 해요. 노력도 안 하고. 자, 그러면 이제 그 프린트물 열어봐요. 이제부터 이제 중요한 얘기예요.